의사마다 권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이 수술이 좋다, 이 수술이 좋다, 이 수술이 좋다. 안녕하십니까. 골드만 비뇨의학과 민승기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전립선 비대증 수술 치료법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어떤 수술법이 좋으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이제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평균 수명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수술 방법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이 혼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어떤 수술이 좋으냐, 어떤 수술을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혼란스럽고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사실 이제 그렇게 된 이유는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뭐 유튜브를 찾아보시던 뭐 여러 가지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면 의사마다 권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이 수술이 좋다, 이 수술이 좋다, 이 수술이 좋다. 그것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혼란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다양한 수술법이 있는데 다 나름대로 좋은 수술이고 다 나름대로 효과가 좋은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즉, 모든 환자분들을 이 수술이 제일 좋다, 이 수술이 제일 좋다, 그거는 조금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수술이 있느냐. 가장 많이 요즘에 하고 있는 수술 방법 중에 하나가 홀렙이라고 하는 수술입니다. 이거는 홀미움 레이저를 이용한 전립선 광적출술이라고 하는 게 정식 이름이고요. 요거는 이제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전립선 비대증 요도를 막고 있는 부분 대부분을 파내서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재발률도 떨어지는 아주 우수한 수술법이고 실제로 요즘에 이제 상당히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교과서에는 골드 스탠다드라는 표현을 하는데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입니다. 이거는 음, 내시경으로 전립선을 들여다보면서 전기칼로 조금 조금씩 파내면서 수술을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워낙 역사가 오래된 수술이고 이것도 역시 수술을 잘 하시는 분이 완벽하게 수술을 하면 홀렙 수술과 마찬가지 전립선 대부분을 이렇게 파내는 것처럼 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경험 많은 사람이 경요도 절제 수술을 한다 하신다면 상당히 이것도 효과가 우수한 수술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다만 이거가 이제 홀렙하고 비교를 해보면 전기칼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출혈량이 조금은 더 늘어나거든요, 홀렙 수술보다는. 그렇지만 이제 실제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유로리프트, 전립선 결찰사를 이용한 전립선 결찰술이라고 하는 이 수술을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특히 이제 일부 의료기관에서 굉장히 이걸 홍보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거는 수술 개념보다는 시술 개념에 더 가깝습니다. 어, 왜냐하면 사실 국소마취 정도로만 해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수술의 장점은 회복 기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이거는 조직을 없애거나 파내거나 파괴하는 게 아니고요. 전립선 때문에 눌려진 요도를 양쪽에서 실로 잡아당겨서 요도를 넓혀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이제 피부 미용할 때도 리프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실로 이제 이렇게 들어 올려서 팽팽하게 해주는 그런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 전립선을 양쪽으로 실로 당겨서 벌려줘서 소변을 잘 보게 하는 방법입니다. 마찬, 말씀드린 것처럼 마취도 필요 없고 시술도 굉장히 간단하고 회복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날 수술하시고 그날 바로 소변을 잘 보시고 대부분 뭐 다음날 정도면 아무 문제가 없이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부 의료기관에서 이거를 이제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 효과가 좋다, 뭐 장점만 부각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조금 그 하시는 빈도가 떨어졌는데 레이저 기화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전립선을 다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물론 이것도 다 내시경 보면서 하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장비 한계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점점점 빈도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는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홀렙, 그 다음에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그 다음에 유로리프트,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정말 냉정하게 말씀을 드려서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 뭐가 좋고 어떤 경우에 뭐가 좋고 어떤 경우에 뭐가 좋냐, 이거는 정말 냉정하게 따져보셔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홀렙 장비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사실 오시는 분들 전부 다 홀렙 하자고 하겠죠. 제가 유로리프트밖에 못합니다. 그러면 오시는 환자분들 다 유로리프트만 하자고 하겠죠. 제가 경요도 절제술밖에 못하고 그것만 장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 그것만 하자고 하겠죠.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판단을 하실 때 모든 수술을 다 할 수 있는, 모든 수술을 다 하는 의사와 상담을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전립선 크기가 상당히 많이 큰 경우는 유로리프트를 하시면 안 좋습니다. 결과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유로리프트라고 하는 거는 이 실로 당겨 놓는 거잖아요. 근데 전립선은 결국은 계속 커집니다. 그러면 나중에 재수술하는 경우가 또 생깁니다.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홀렙을 조금 이제 망설이는 분들 중에는 부작용 중에 요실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실제로 홀렙 수술하고 심한 요실금이 올 확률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또 이제 사정장애, 유로리프트를 하면 사정장애가 안 생기는데 홀렙을 하면 사정장애가 생긴다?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요. 사정액이 안 나오는 거는 건강에 크게 해가 되지 않습니다. 본인 건강에도 해가 되지가 않고 상대방 분에게도 해가 되지가 않고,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어떤 수술이 가장 좋냐? 정답은 환자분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무조건 특정 수술에만 치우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